하나님 말씀 잠언 구 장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입니다. 잠언 구 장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이 잡히느니라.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의 학식이 더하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나 지혜로 말미암아 내 날이 많아질 것이요 내 생명의 해가 더하리라. 내가 만일 지혜로우면 그 지혜가 내게 유익할 것이나 내가 만일 거, 거만하면 너 홀로 해를 당하리라. 아멘. 지금까지 우리는 잠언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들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어, 지난번에 지금까지 들어왔던 말씀을 어, 정리한다는 의미에서 이렇게 한번 정해봤습니다. 나는 과연 지혜로운 삶을 사는가? 우매한 삶을 사는가? 나는 과연 지혜로운 삶을 사는가? 우매한 삶을 사는가? 잠언 처음에 말씀드릴 때 잠언에서 굉장히 중요한 주제가 바로 지혜의 삶과 우매한 삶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지혜자의 말씀을 듣는다. 지혜는 곧 하나님이고, 그죠? 그 지혜의 말씀을 가르치는 자, 그 지혜자의 말씀을 듣는 자는 지혜로운 자고, 우매한 자는 우매한 여인, 그죠? 지혜의 여인의 말씀을 듣는 자는 지혜로운 자고, 우매 여인의 말씀을 듣는 자는 우매한 자라고 그랬죠. 그럼 과연 우리가 그 기준에 따라서 우리가 성경적인 부에 대해서 봤고, 그죠? 그 성경적인 부에서도 여러 가지 것을 배웠어요. 어, 지계석을 옮기는 것, 그리고 보증을 서는 것, 어, 그리고 어제는 뭐였어요? 그 공평한 저울추를 사용하는 것, 이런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혜자가 말하고 있는 것은, 그러니까 지계석을 옮기는 사람은 우매한 삶을 사는 자라는 거죠. 그리고 공평한 저울추를 사용하지 않고 속이는 저울추, 저울추 두 개를 가지고 가벼운 저울추, 무거운 저울추를 두 개를 동시에 사용해서 자기의 이득을 불의한 방법을 사용해서 어, 부, 이득을 얻는 자는 바로 그게 우매한 자라는 거죠. 근데 그 우매한 자의 삶이라는 게 어떤 삶이라고 그랬어요?
그 우매한 자의 삶이란 바로 가나안 땅에 살, 살고 있는 팔레스타인 사람들의 삶이에요. 하나님을 모르는, 뭐 비단 팔레스타인 땅뿐만 아니라 바벨론 땅에, 아수르 땅에 사는 그 우매한 신들을 섬기는 자들의 삶의 방식이에요. 그래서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주위에 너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혜자는 그 아들에게 지혜의 삶을 따라 살아라. 하나님을, 근데 가장 지혜로운 삶이 뭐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삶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그 지혜의 삶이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 그 언약법을, 율법을 지키면서 사는 삶, 요게 바로 지혜로운 삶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계석을 옮기지 말라고 하면 조금 욕심이 나더라도, 우리가 욕심이 날 수 있죠. 그거를 철저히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욕심을 버리고, 욕심 한번 버린다고 해서 다 버려지는 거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 너무 잘 알고 있죠? 우리 자신을 알고 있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지속적으로 누르는 거죠, 말씀으로. 그리고 저울추도 내가 사용해서 더 많이 벌고 싶지만, 그러니까 속이는 저울추 더 사용해서 더 많이 벌고 싶지만, 돈을 더 벌고 싶지만 사용하지 않는 거죠. 이게 지혜로운 삶의 방식이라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잠언에서는 지혜로운 자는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는 곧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자는 의인이다라는 공식이 형성이 됩니다. 다시 한번요. 지혜로운 자는 말씀을 듣는 자고요. 지혜의 말씀을 듣는 자. 지혜의 말씀을 들을 뿐만 아니라 지혜의 말씀을 행하는 자고요. 그런 자는 곧 의로운 자라는 거죠. 또 이제 이게 부지런한 자와도 어, 연결이 되는 말씀이에요. 구체적으로 나가자면. 그래서 여러, 우리가 이런 말씀들을 많이 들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과연 이 말씀을 듣고 내 삶을 성찰해 볼 건가에 관한 문제예요. 성찰하는 말씀으로 자기 사시, 자신을 성찰하는 시간이 없는 사람은 절대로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신앙생활 할 때 굉장히 지혜롭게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기존의 방식은 교회 열심히, 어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교회 나오고 심방도 열심히 하고 기도 열심히 하면 이게 신앙에서 좀 뭐라고 할까, 좀 본받을 만한 그런 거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거는 그냥 형식과 껍데기만일 수도 있어요. 아닐 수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배워서 내 생각이 먼저 지혜로워지느냐, 이거의 문제예요.
항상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죠. 많은 크리스찬들이 있는데 왜 이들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지 못할까? 왜 이들이 주일날 나가서 사는 그거 예배와 평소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의 삶은 다를까? 이건 왜 그러냐면 비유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살면서 언약법을 따라서 율법을 따라서 살아야 되는데 가나안 땅, 하나님의 땅에서 살고 있긴 하지만 팔레스타인 바알과 아세라의 법을 따라 살고 있기 때문에 그거와 똑같아요. 우리가 교회 나오고 기도를 수많은 기도를 하지만 여전히 자기 유익을 구하고 자기 가족만을 구하고 자기 교회만을 구하는 그러한 어리석음, 아니 그것 자체가 어리석은 건 아니에요. 그것이 필요해요. 필요하기도 한데 여기에서 이게 욕심으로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밖에 나가지 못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기도를 하고 나면 중요한 게 뭐냐면 기도한 것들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고, 또 사실은 더 중요한 게 기도 이전에 말씀은 뭐라고 하는가, 지혜의 말씀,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고 하는가, 그걸 배워야죠. 왜냐하면 나 자신의 생각은 세상의 것들로 너무 가득 차 있거든요. 근데 그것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시키는 생각들이 없어요. 내 생각은, 기존의 생각은 버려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는 것, 구원을 받아, 구원을 받았다는 건 뭐냐면 내가 하나님의 생각을 철저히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고, 오늘도 그 말씀을 받고 내일도 그 말씀을 받고 내가 죽는 그날까지 주님의 말씀을 받아서 내 생각, 내 사상이 바뀌어지고 내 생각과 사상이 바뀌어짐으로 인해서 내 입술이 바뀌고 내 행동이 바뀌는, 이걸로 귀결이 돼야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어, 지금까지 기존의 방식이 뭐였냐면 기도를 많이 하고 전도를 많이 하고 교회에 열심히 나오는 것, 이거에 만족하기 때문에 말씀을 배우고 내 생각을 변화시키는 것에는 나가지 못했어요. 너무 쉬운 삶이죠. 너무 쉬운 신앙의 형태죠. 이거는 자칫 잘못하면 종교의 형태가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것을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서 아주 적나라하게 어, 저주하고 있죠. 종교 지도자들에서. 그리고 에스겔서 십삼 장 거짓 여자 선지자, 예레미야 십사 장 거짓 설교자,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 이런 거짓의 가르침들, 그러니까 가르치는 사람들마저도 뭐가 진짜로 중요한 것인가 모른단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게 아니라 특징이 뭐냐면 자기가 생각한 걸 가르쳐요. <laughs> 자기가 생각. 그래서 예레미야서나 에스겔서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이거를 듣는 사람들은 오죽이나 더 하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가장 초점은 뭐냐면 말씀을 읽고 이 말씀이 무슨 의미인지 이해하고 이것이 나에게 어떻게 오늘날 이십일 세기 자본주의 사회 한국에서 살아가는 크리스찬인 나에게 어떤 행동의 결과를 가져오기를 원하는가를 생각하면서 살아야 돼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까지는 그랬지 못했기 때문에 많은 크리스찬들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지 못했어요. 많은 욕을 얻어먹을 때도 많이 있었, 있죠. 그래서 다른 말로 하면 이제 잠언의 언어로 말하자면 내가 주님 앞에 나왔다고는 하는데 여전히 나는 우매한 삶의 방식을 고집하고 있어요. 그냥 자, 자연스럽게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말하는 것도 그렇게 나오고 행동하는 것도 그렇게 나오고 생각하는 것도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라, 라이프 스타일, 라이프 스타일이 하나도 안 바뀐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다고는 하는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은 다 알고 있어요. 왜냐? 바뀌지 않는 사람은 뭐냐면 자기가 자기의 왕이 된 사람이에요. 자기가 자기 뜻을 따라 자기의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죠? 크리스찬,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누구의 뜻에 따라 살아야 돼요? 하나님 뜻에 따라 살아야 돼요. 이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되는데 예수님을 수십 년간 믿는다고 해도 자기의 뜻을 따라 살면 이 사람을 바로 우매한 자라고 하는 거예요. 지혜에서. 잠언에서. 라이프 스타일을 완전히 바꿔야 돼요. 그게 회개거든요. 그런데 바꾸지 않아요. 그대로 고집하고 있는 거예요. 우매한 삶인 거죠. 그게 바로. 골로새서 이 장 삼 절에 보면 그 잠언이 지혜를, 그죠? 하나님을 지혜라고 표현하고 있잖아요. 그것을 바울이 아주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뭐라고 하냐면 골로새서 이 장 삼 절 한번 가볼까요? 신약성경, 신약성경 삼백이십오 페이지. 신약성경 삼백이십오 페이지. 골로새서, 신약성경, 신약 뒤에 삼백이십오 페이지. 이 장 삼 절 읽습니다. 시작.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 안에 모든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어야 돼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그 지혜와 지식을, 그저 그 보화를 자꾸만 캐내어야 돼요.
아멘?
아멘.
예, 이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들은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지식을, 예수 그리스도의 지식과 지혜의 보화를 자꾸 캐내는 것을 거부하고 살고요. 싫어하고 이것에 대해서 굉장히 게을러요. 이것은 뒷전으로 여긴단 말이에요. 왜? 내 먹고 사는 것이 더 중요하니까. 그리고 하나님 말씀보다도 뭐냐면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 해나가는 거가 이게 더 중요하게 생겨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아, 교회의 전통이 무엇인가 이걸 더 중요하게 생각해요. 아, 교회에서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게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이걸 아셔야 돼요. 예수님은 그런 교회의 전통을 완전히 깡그리 때려 부셔, 부신 분이라는 걸 아셔야 돼요. 왜? 교회의 그런 전통이 좋은 부분도 있지만 안 좋은 부분들, 그런 것들 다 때려 부셨어요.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 십일조 하는 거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하나님 말하는 인과신, 하나님의 자비를 가난한 사람들에게 베풀어야 된다. 요거를 더 강조해서 말씀했죠. 우리가 항상 생각해 봐야 될 것은 나는 과연 오늘 하루도 지혜의 삶을 따라서 살고 있는가, 아니면 지혜의 삶을 추구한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우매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이거 생각해 봐야 돼요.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 나 자신이, 여러분 자신이 먼저 그렇게 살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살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 권면해 줘야 되고 기도해 줘야 돼요. 그, 그렇게 살고 있지 못하는 사람들 보면 그런 사람들 보이죠, 사실. 근데 또 이건 안 돼요. 그 사람들 정죄하면 안 돼요. 바울도 정죄하진 않았어요. 그 사람들에 대해서 너희 지옥 갈 놈들아 이렇게 말하진 않았어요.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에게 분명히 하나님이니까 그렇게 했지만 바울은 그렇게는 안 했다고요. 바울은. 바울은 자기 교인들한테. 교인들한테, 교인들이 그런 사람들 보여요, 사실. 그죠? 많은 교회에서. 많이 보여요. 그렇지만 그렇게 말하진 않았어요. 그 사람들에게 말씀으로 다 일러주고, 말씀 다 일러도 안 듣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사실. 그렇지만 그러면 기도해주고 울면서 기도해주고, 이것이 제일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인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자신이 변화되어가는 모습을 보여야 돼요. 우리 자신이. 저도 그렇고요. 왜냐? 우리가 옛 삶의 방식을 고수하는 것은 정말로 우매한 방법이고 정말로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사람들의 삶의 방식이기 때문에 그래요. 잠언의 지혜자가 말하고 있는 정말 어리석은 자, 게으른 자, 우매한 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정말 아, 우리가 말씀 많이 배웠어요. 근데 말씀 많이 배우는 거 중요하긴 한데 더 중요한 주, 말씀 많이 배우는 이유는 뭐냐면 내가 오늘도 그 말씀을 따라 내 자신을 성찰해보고 실행에 옮기기 위해서예요. 오늘 하루도 이거 생각하세요. 내가 과연 지혜로운 삶을 살고 있는가? 아니면 우매한 삶을 여전히 살고 있는가? 저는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도 이 말씀으로 더욱더 지혜롭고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워져서 우리의 우매함이 벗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함으로 다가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